붙어볼까요, 송이? 예, 대장님.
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또 졌어?
네, 보실 것 같아요.
와우, 잘하나 보네 진짜.
아, 저걸리 쳤다.
듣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바탕 놀아볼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자, 가자, 가자. 좋았어. 예, 사령관님, 가자. 작전 준비 완료. 사령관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사령관님, 좋았어. 듣고 있습니다.
Bunkering 성공, bunkering 성공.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작전 준비 완료.
근데 나도 개털림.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싸워. 뛰어.
명령을 내리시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잘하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되게 잘해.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바탕 놀아볼까? 명령을 내리시죠.
Command 부서라, command.
대기 중. 한바탕 놀아볼까? 명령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 마린 좀 처치해주세요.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뭐야, 이거 밤색이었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지승이 형한테 zealot 두 마리 간다.
명령 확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아, 섰다.
뭐야, 드랍 왔네?
오, 너무 잘해.
이게 뭐야?
예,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드랍 왔는데 드랍?
대기 중.
막아야지 그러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박지? 이제.
명령만 내리십시오.
와, 이거 졌다.
아, 그거 왔어? 뭐가?